아! 어우, 이걸로 너무 쉬워지는데? 야! 뭘 뭐, 석검 열쇠. 아! 다음 옷이요. 음! 어우, 어그로를 잘 끌어주네요. 아, 우리 저기 썬한테 서리밟기, 서리밟기 어디서 구하냐고 물어봐야 되는데. 단서. 자, 평원 나오셨어요?
아니, 나 아직도 만들고 있어.
어우, 대단하시네요. 그 나중에 외형 변경 가능하니까, 저기 하시고, 예?
얍.
그리고 잘 안 보여요. <laughs> 하!
비슷한 얼굴은 또 뭐야? 기껏 만들었더니 뭐 또 비슷한 얼굴이야? 모르겠다.
어, 저기, 축복이 있네요. 뭐, 저기 사람이 있어? 그 느낌의 반도. 일단 축복부터 찍고 옵시다. 뭘 빠시작되죠?
호두파이?
어, 잘 드시네.
밥 먹어야 돼, 이제.
어, 아니, 아니, 여, 캐릭터 맞추고. <laughs>
오프닝 나온다.
대단하시네, 진짜.
오프닝 이거 봐야 되나? 너무 많이 봤는데?
아,
<laughs>
점멸. 방패에도 전해를 달, 어. 이거, 음, 이거? 이거 할까?
뭐, 반지의 제왕이야?
몰라요? 몰랐어요? 이거 작가가 반지의 제왕 오토쿠라는 그 존 알 마리, 마린가? 왕자의 게임 만드신 분이고.
아, 그래?
예, 또 이 세계관은 저기잖아요. 미야자키 히데타카? 얘가 또 미우라 켄타로 광팬이래요. 그래서 베르세르크 느낌도 많이 나요.
아유, 어서오세요.
음,
요, 요.
네. 아유, 어떻게 된
야오,
아, 아,
거예요?
야오, 야오.
바빴어요, 바빴어. 애, 애들 목욕시킨다고.
네.
아, 우리 아이론만.
그 서리밟기 어디서 구하나요?
어, 서리밟기요?
서리밟기 알려주세요. 네.
아, 이게 어디였더라? 서리밟기는 필수 그거죠?
네, 그러니까 서리밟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잠깐만 기다, 잠깐만 기다려봐요.
예.
제가 이거 한 번만 다시 볼게요.
예. 네.
<laughs>
서리밟기. 아, 저도 봐야 돼요. 하도 템이 많고 막 그래가지고.
네. 웬 여자애다. 여자애가 있어요. 너 누구니?
Hello? Is somebody there?
어?
Might I bend your ear for a moment, please?
장님 여자애네?
My name is Irina.
아, 나 이거 은지원 하는 거 보고 웃겨가지고 죽는 줄 알았네.
I've escaped from Castle Morne to the south. The servants there have rebelled.
음, 저도 봤는데 웃기지는 않던데요.
I...
아, 나 그 요약한 것만 봤거든.
I can't be sure what it is.
십오 분짜리.
네.
근데 처음에 나오는 엔피씨랑 막 그 상인 때려잡은,
My eyesight's been weak since birth, you see. But I swear I heard frightful howling from all over. My good father secreted me out the castle, but decided
저기요, 저희 화면
예.
himself to stay.
공유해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잠깐만요.
He says it's his duty.
네.
As commander.
자,
I... I fear for father's life.
자, 화면 공유해드립니다.
The
제 화면 보시고요.
예.
servants are full of wrath, filled with hatred for
예, 따라하면 되나요?
네.
every one of us. They've since come for every one of the companions I
자,
제 볼게요.
escaped with.
화면 공유해드릴게요.
They haven't spared a soul.
네.
I fear it's no different at Castle Morne. Please, I implore you, would you
옆에 고정시킬게요.
네.
mind taking a letter to my father at the castle?
어디죠?
어, 아이고, 혹시 여기 아니고요.
My soul wishes that he escape, even if his honor should be the price. Please.
<laughs>
아, 그, 갑자기 헷갈려요.
I just want him to be safe.
아, 잠깐만요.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아, 예. 아, 이거 헤매네요. 편지를 전달한다.
Thank you. Dearly. Then please, take this.
저기, 혹시 여기 열려 계신가요?
잠시만요. 일레나의 편지.
Deliver it to my father, who remains in the castle, if you please.
자, 잠깐만요.
여기 카리나 성관 정문 쪽인데 혹시 여기 안 열려 계셨죠?
Please, if you wouldn't mind, deliver the letter to my father at the castle.
그렇죠. 저는 카리나,
어우, 뭐, 엄청
He can be stubborn, but I'm sure he'll come around.
여기거든요? 여기 호수, 호수가 보이신가요, 혹시?
장엄하구만.
잠시만요.
Please, he can be stubborn.
호수가요? 그, 어느, 일단 맵 중, 가운데 중심, 그, 예.
네, 여기 보면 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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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왼쪽이요. 맨 왼쪽에서 열 시 방향이고요.
왼쪽. 예.
여기 호수가 보이시죠?
잠시만요. 전목의 고르디, 거기서부터 한번 찍고 한번 보여주세요. 전목의 고르디.
자, 전무개고리득이 어디죠?
예. 아, 그, 저기, 그, 스톤빌 성.
아, 스톤빌성이요?
예, 그쯤인가요? 스톤빌 성? 아우, 씨, 되게 머네.
여기가, 여기에요. 네, 여기가 스톤빌이에요.
예. 스톤빌이고, 와씨, 어디까지 가.
여기가 접목의 고드릭이에요.
저, 좀 확대해보세요. 예, 거기서 쭉 올라가 주세요. 거기서 이동해 주세요.
네. 일단 여기 호수를 향한 절벽 가시고,
어? 호수를 향한 절벽?
네, 여기 있어요.
어디, 어디?
스톤빌 성 뒤쪽이에요.
스톤빌성 뒤쪽?
여기가 지금 접목의 고드릭 바로 다음 그 축복이 호수를 향한 절벽이에요.
아, 그, 당연히 저한테 없죠. 그럼 접목의 고드릭부터 제가 시작해서 뚫고 가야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음. 거기서 한참 가나요? 접목의 고드릭, 고, 고, 고드릭에서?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접목의 고드릭이에요.
네. 예.
저 위에 파란색 보이시죠?
네.
요거, 요거예요.
네.
접목의 고드릭이 여기 있어요. 엄청 멀어요.
아이씨. 예, 네가 일로 와서 고, 길을 좀 안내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어요.
그냥 그 지도상으로 가기엔 좀 어려우니까 접목의 고드릭에서 만납시다.
네.
뿅.
네. 서리밟기는 사랑이에요.
네. 스톤빌 성. 딱 여기에요. 써주세요.
네, 제 사인, 사인할게요.
네.
어, 왜 여기 사인 안 되지?
아, 내가 여기 그 고드릭 잡아서 그런가 봐요. 조금 더 진행을 해야 되나 봐요, 그러면.
제 오프라인으로 해놨나 한번 볼게요. 그리고. 아닌데, 온라인이군요.
아니, 오프라인에 놨으면 멀티플레이가 아예 활성화 자체가 안 돼요.
접목에,
눌러보세요.
네.
어? 눌러보시라고요.
아니, 멀티플레이 활성화 돼 있어요.
어, 됐네요. 안 써져요?
네. 네, 안 써져요.
그럼 좀 더 진행을 해야 되겠네요. 갑시다. 걔 뭐죠? 지금 잡았던 애는?
아, 아까 나은이랑 놀아,
문지, 뭐죠? 이거 뭐, 문지개 고스트, 이거?
말, 말 거는 애인데요? 엔피씨인데요? 쟤 죽여버렸네요?
네, 제가 죽였어요.
Oh, hello there. This weasel was...
자, 직진 일단은 쭉 할게요, 전.
예.
Godric was always looking down on me. He got what he bloody deserved thanks to you.
자, 여기서.
I tell you though, what goes around comes around.
어? 여기 아닌데. 왜 내려가나?
He had an ugly heart, an
하도 여기 오랜만에 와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하나도
네.
uglier countenance, and met the ugliest of ends, eh?
모르겠어요. 음, 아유.
Now, I suppose I'm free.
자, 어디지? 여기서 아니고.
I can do whatever takes my fancy.
계단으로 내려가서.
<laughs> Can I, mate?
참, 내가 찍었지만 정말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군요.
Now, I suppose I'm free. I
자, 쭉 가볼게요.
내려가요. 쭉 가서 옆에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계단으로 내려와서 성 뒤쪽으로 오면은,
아, 천, 천천히 가요. 나 지금, 나는 지금 천천히 가야 돼요. 일단 이 성을 나가야 되겠네요.
네, 성을 나와야 돼요.
씨, 어디로 가는 게 여기, 아.
음.
이 문은, 이 계단문이 보이, 보여야 돼요. 여기 옆에 오른쪽에 사다리 있고요. 사다리로 내려오셔야 될 거예요.
잠깐만, 여기, 여기서 나가서 첫 번째 축복에서 아마 멀티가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네. 호수를 향한 절벽.
내려간다.
와, 엄청 머네. 후, 저기까지 언제 가냐.
아, 이제 바깥으로 나왔고, 음,
바깥으로 나왔어요?
예, 바깥으로 나왔는데, 예, 축복이 어딨죠?
그, 그럼 나왔으면 근처에 축복 있을 거예요.
아, 왼쪽, 오른쪽. 아, 보이네요.
네.
축복 보입니다. 호수의 니에니에. 여기 있어요. 여기서 써주세요. 여기 될 거예요, 이제.
잠깐만요. 저, 호수에 니에니에 되면서 여기다 쓸게요.
예, 딱 그,
자, 네, 써졌어요.
써지죠? 예, 아, 이런, 이제는 화면을 안 보고 같이 다니면 되겠네요.
네.
잠시만요.
어, 뭔 메시지랑 혈은 이렇게 많아?
아, 거기 다 저기죠. 우리의 친구들. 잠깐만요. 손가락, 뿅.
제, 우후. 와우. 불러주신 거 맞죠?
잠시만요. 아직 안 보여요, 사인이. 아, 됐다.
네.
아, 됐어요. 됐습니다. 이제 화면 공유를 꺼도 되겠네요.
네. 네.
자, 이제 오세요. 어, 아직 안 오시지? 어, 오시고 계시군요.
또 안 불, 아, 네.
예. 어이, 뭐, 멋들어진 옷 입고 다니시네.
얘 라단 잡으면 주는 애예요.
네.
갑바를. 아, 왜 이렇게 안, 안, 안 불려져가? 아, 어? 세션 참가 실패했어요.
아, 다시 한번 써주세요. 아까 불러오고 있었는데 튕겼나 보네요.
그러게요. 다시 썼어요.
네.
어우, 나왔다.
어?
정목의 귀공자. 야,
협력자를 소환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응?
어, 이게 됐대요.
어우씨.
어, 우리, 뭐야. 아이론만, 지금 뭐, 지금, 그, 림그레이브로 나왔나요?
피하다가.
응? 아이론만, 림그레이브로 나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어, 아이고, 저, 제가 봤을 땐 림그레이브로 나오는데 한 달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 <laughs>
네. 자, 어디 있어요? 일로 오세요.
네, 여기 뒤에 있죠. 예.
버, 버프, 버프 한번 드릴게요.
네. 뭘 들죠? 그건 뭐죠? 뭐예요, 이게?
주변에 그거 buff입니다. 그 status 올려주는.
아, 그죠. 갑시다. 아, 안내하세요.
네.
빨리 길잡이가 되세요. 자, 가라, 내비게이터!
네.
<laughs>
잠깐만요.
네.
여기로 가야 되니까 쭉 가야 됩니다. 이거 원래 말 타고 돌아다니면서 축복 찍어야 되는데, <laughs>
네. 제가 길을 모르니까, 네.
이런데 한 번씩 들어가세요.
네네네네.
성배 있어요, 성배.
네.
그 물 먹는 약, 그 양 있잖아요. 물 먹으면은 피 차는 양, M 차는 양 늘려주는 거 있어요.
네네네. 네. 네네네네.
뒤적뒤적 되세요, 여기.
어, 여기 사람 있어요. 잠시만요.
네네.
어, 성배 물방울. 얘가 이제 회복량 늘려주는 거죠?
네. 그렇죠. 회복량 늘려주고, M 채우는
네.
You're tarnished, aren't you?
양 늘려주고 그런 거예요.
네.
Then perhaps you could spare some runes.
자. 자, 말 좀 걸게요.
네.
Believe it or not, I
기다려주세요.
천천히 하세요.
네.
studied Glintstone sorceries at the Academy of Raya Lucaria. For a small donation, I'd be happy to share my knowledge.
어, 오늘 시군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십 룬을 준다?
Well, bless you, bless you.
준다. 시군이 오늘 안 들어올 건가?
You're a true saint.
그러면,
My name is Thomas.
모르겠어요.
네.
어떻게 되는 건지.
Presuming you're interested, I can teach you sorceries, as promised.
그러면 그래도 풀파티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하면 에르군 들어오고 하면.
Only, none of them are particularly great.
어우, 좋아요.
네. 우리, 어, 아, 우리 C가 딱 들어왔으면 우리, 저, 우리 장지마 그 플스 슈킹 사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그랬더니 안 들어와 버렸어.
Apologies, friend. I'm afraid my meager sorceries are no match for your generosity. All right, I can tell you what I know about this place. That should help a bit.
시군 어쩌면 이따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You've seen that structure to the north, towering over the water.
네.
아, 뭔 얘기를 또 해요.
That's the Academy of Raya Lucaria, where I study
뭐, <laughs> 지금
어,
glintstone sorceries.
콧방귀 끼듯이 하는 코에 힘 들어가서 얘기하는 그런 뉘앙스
Only its doors have been closed for
어, 아,
뭐지? 어,
quite some time now.
살, 살짝 짜증났어요. 지금
어, 어,
After the
보니까
뭔 얘긴 또
Academy went
목소리가.
해요.
into fireball shutdown,
<laughs> 뭐죠?
<laughs>
the Academy cast repelling seals on the east gate leading to the capital, and the
어, 어,
어,
south gate leading here.
잘못하면 죽방 날라와요.
어, 아니,
그러지 마요.
As you might have guessed, the seals are still active, making entry to the Academy
이거, 아, 그래요. 이미 지난 얘기, 그러니까 너무 많이 늦, 시간이 지나버렸네요. 아,
네.
impossible without a glintstone key. And so So I'm stuck here. A fledgling sorcerer with little chance of acquiring a key.
아, 이 새끼 이렇게 말이 많아요, <laughs> 이거. 빡빡 이 새끼, 이거.
When they cast the seals, I'd just popped out. And now I'm uprooted from my place of learning.
저거구만. 혁호가 말한 아이템.
어떤 거요?
그 동굴 시작할 때 뒤에 있는 아이템. 어떻게 먹는 거냐고.
Why not find yourself a glintstone key?
예.
Without one, you can't pass through the academy, and you'll
휘석의 열쇠?
보이긴 하는데.
never reach the Erdtree capital.
예.
And if you find an extra glintstone key, perhaps, once you've tied up all your loose ends, and I can be very patient, would you consider donating it to me?
흐흥. 신비가 이십이나 필요해?
I know it. I'm a glintstone.
시산혈화가? 와우.
Nary a hint of talent for sorcery. But still, my place is at the academy.
마술을 배운다.
마술을 배울, 배워, 배운다고요?
네.
돈 모자르면 얘기하세요. 룬 드릴게요. 그 황금눈 있잖아요.
네네네. 음, 돈이 많이 모자르네요.
자,
잠깐만.
야, 저거 진짜 궁금해 죽겠는데?
뭐가요?
여기, 여기 내려놨어요. 먹을 수 있어요?
아이템?
네. 어, 고마워요. 오, 잠깐만요. 깨야 되겠죠? 눈 덩어리는?
네, 무조건 깨야 돼요.
네. 어. 깨본 적이 없어서 이거 어디서 깨는 건가요?
그 인벤토리 가서요.
네.
밑으로 내리면 황금눈, 황금의 눈이라고 있어요.
밑으로 내리면요?
네, 인벤토리.
네.
그러면은 그 십사 킬로미터 밑으로 쭉 내려보세요.
인벤토리. 저키로 뭘 내려요? 카테고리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십사 킬로미터. 네, 카,
그걸 얘기를 해줘야죠.
저는 그냥 처음 카테고리 거의 다 나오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그냥 봐요.
아, 맨 처음이요? 아, 여기 있네요.
네, 네,
아. 도구! 도구 카테고리.
네.
좋습니다. 아까 지금 뭘 주셨죠? 눈? 음.
황금의 눈 줘 드렸어요.
자. 오, 이천? 좋아요. 좀 더 장비.
더 필요해요?
잠깐만요. 저 마법, 마술을 다 사, 다 사면 되죠?
Back to learn another, I of course.
네, 다 사요.
네.
그냥 다 사시면 돼요. 어, 침입당했어요.
아, 샀습니다. 일단. 어? 어이구, 혼내, 뭐야? 원래 세계로 돌아갔대요?
어, 원래 세계로 돌아갔어요.
쩔었나요?
그럴 수도 있어요.
호수를 향한 절벽.
자, 잠깐만, 저기 또 뭐가 있나?
빨리 가봅시다. 저 지도부터 좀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왜 이렇게, 아, 여기 있네. 지도가 여기, 여기 있네요. 여기, 지도, 지, 제가, 제가 찍은 대로 가면 돼요.
어, 어디에요?
잠깐만요.
안 보여요, 찍은 데가?
아, 예. 나, 나한테만 보이는 거죠? 자, 가봅시다.
네, 지도, 지도부터 먼저 그럼 하러 가세요.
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도가 일 순위, 이 순위가 축복입니다.
예.
저기, 저 조심하, 조심하세요.
어, 뭐죠? 아, 정리합시다. 아이고, 아, 이 새끼 금방 적어버리네.
네.
저 뭐죠? 어, 저쪽에 또 있네.
얘 한 번에, 한 번씩 더 때려야 돼요. 스멀스멀 되면서 지렁이 생기면서 다시 한번 살아날 때 그때 때려야지 죽어요.
아! 아, 저 스컬처럼 그런 거군요.
네. 무조건 다시 한번 때려야 돼요.
예, 스컬처럼 가만 냅두면 한번 부활하는 애고, 저거를 계속 안 때려놓으면 계속 부활을 하죠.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학원의 스크롤? 이게 뭐죠?
네, 그런 거 다 드세요, 일단.
아니, 먹는 건 알겠는데, <laughs> 학원의 스크롤, 스크롤, 뭐죠?
모르죠?
학원의 스크롤이라. 어, 잠시만. 학원의 스크롤. 이딴 거 먹으면 어디 있는 거요? <laughs>
음. 그 인벤토리에 있어요, 무조건. 다. <laughs>
네, 인벤토리에 있는데, 어, 그 카테고리가, 어,
그거 아, 엘원이나 알원 누르면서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있네요. 어, 마술 스승에게 건네 마술을 배울 수 있다. 아, 걔한테 건네줘야 되네요?
아, 그렇군요.
가볼게요.
네, 가보세요. 음흠. 우후후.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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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어허.
Back to learn another?
뚜루뚜뚜뚜뚜뚜뚜.
Why, of course.
이야기를 한다.
Thank you for learning my point. I never
어, 이, 뭐, 마술 스승. 얘는 다 얻었는데?
뭐 안 줘요?
어, 뭐.
find you without one, and you'll never reach.
얘가 아닌가 봐요, 마술 스승이.
네.
갑시다.
가요, 그러면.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저쪽에, 저쪽. 저쪽에 그, 지도, 지도.
저쪽이라고요?
예, 저 따라오세요. 지도 먼저 활성화 하, 할게요. 저쪽에 지도 있는 걸로 보이니까.
네. 저거 말, 말 없으면은 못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쪽이, 그래요? 잠깐만요. 이쪽이 길이 맞나 모르겠네요. 일단 길이. 어우, 저기인데?
그, 안 돼요, 안 돼요. 말 타고 가야 돼요.
어, 예, 예, 예. 아, 이거 앞장 서보세요. 그냥. 이거 어디로 나가야 되죠?
아, 그냥 뺑 돌아서 가야 돼요, 지금.
아, 예.
그냥 탐험한다 생각하세요.
<laughs> 아, 예, 예. 마음 편하게 먹고 있어요.
네. 네, 그냥 탐험한다 생각하셔야 돼요.
예. 어, 뭐요?
접속에 문제가 발생해서 원래 세계로 돌아간대요.
왜 또 튕기셨죠? 아, 이런, 이런, 이런. 일단은 그 축복, 아까 가장 최근 축복으로 가 있을게요.
네.
호수를 향한 절벽. 우리 저기 장지마님 언제쯤 <laughs> 평원으로 나오시는 거야?
음.
아니, 왜, 왜, 이렇게, 왜, 왜, 왜 이러지? 네, 써, 사인했어요? 아니면은 제 거를 화면 공유한 상태로 그 뭐야, 말 타고 다니시던가요?
음, 아니요. 같이 가요.
네.
뿅. 오신 김에 낙엽꽃 있으면 좀 주고 가세요.
네. 소환되고 있습니다.
전 과정들 즐기는 사람이라서.
네네.
하!
빠빠빠빠빠빠.
하!
자, 자, 낙엽꽃 한번 볼게요.
네.
인벤토리.
어, 쌍검을 들고 다니시네.
네. 알타, 낙엽꽃. 아, 뭐 이렇게 템이 많아가지고 찾으려면은 힘들어요.
배부른 소리 하시네요.
아이고, 죄송해요.
<laughs> 네.
낙엽꽃이 하나밖에 없어요.
아, 괜찮아요? 아!
아니, 낙, 낙엽꽃 좀 먹으러 다녀야겠다, 진짜.
네. 갑시다.
네, 여기 밑에 있잖아요.
응. 갑시다.
네.
뺑 도, 돌아가야 되네.
네, 뺑 돌아가야 돼요.
어, 근데 이 멀티에서는 그 말을 못하게 해놨을까? 참.
멀티에서 말 타기 시작하면은 완전 사기가 돼버릴 거예요, 아마.
아, 그렇겠네요. 네. 길이?
어, 짤 없어요, 여기는. 어차피. 올라가야 돼요. 이런데 낙엽꽃도 있고요.
네, 먹고 있어요. 뭐죠?
뭐예요?
뭐 대가리가 딱 왔길래. 아!
우와! 우와, 아파요.
예!
죽을 뻔했어요.
어?
어? 어, 어, 나 죽었어!
어!
아니, 이거 방심하면 안 되겠네요, 얘네.
네.
마, 마술가 기도? 뭔 소리지?
야, 이거 뭐 또, 설레게 하는 녀석들이네요.
조심했어요. <laughs>
다시 한번 쓰죠.
자, 사인했어요.
뿅. 아까 그 위치로 가겠습니다.
네.
개놈의 새끼들 복수해야겠어요.
<laughs> 음.
모욕감을 줬어. 내 근성을 자극하다니.
자, 가고 있어요.
어, 뿌잉뿌잉.
어? <laughs>
<laughs> 너 뭐야?
귀여운 목소리 누구야?
그러게요.
둘째예요.
야,
내일 학교 가야 돼서 코 찔르, 코 찌르기 한 십 초 전까지만 해도 울고 있더니 나타나서 웃고 있어요.
음,
피씨알 한다고 코 찌른다고 울고불고 난리치더니 지금은
그거 한 이 센티미터만 넣어도 된대. 일 점 오 센티미터 있었지. 깊게 안 넣어도 된대.
네.
음,
저희는 자가키트를 항상 하니까.
애기 너무 쑤시 마. <laughs>
알았어요. 아,
와, 이 새끼. 어, 얘 세네.
네, 세요.
흐! 흐!
어허.
아!
어씨.
와, 얘 세네.
자, 자, 스물스물 또 올라오면,
짬뽕길이!
자, 여기 뭐, 알았어요. 여기 짤 없어요.
응? 이거 없네요. 어, 여기 있네요, 아이템이.
아, 조용해요. 네.
따스한 돌? 음.
아니지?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지?
어떻게 하는 거죠?
와,
아, 그런 거였구나.
어떻게 내려가지? 조용해.
이리 내려가는 게, 아, 아니면 저쪽 그 축복에서 반대편인가요? 모르겠네, 이거 길을.
아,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저 있는 데로 오세요.
네.
바위 있는 데로 오세요.
어, 아까 달,
저 밑으로 떨어져요.
어디죠? 어디?
저, 여, 예, 여기에요.
아, 예.
떨어지세요.
달리는 거 뭐였지?
오!
네.
아,
안, 안, 안 죽어요.
응.
여기에요, 길이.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축, 축복이, 어,
아까 뭔 버프 주듯이 또 한번 줘봐요.
네. 자, 힐 필요해요, 혹시?
아니요, 필요 없어요. 자, 갑시다.
오케이.
아, 아직도 평원이 안 나왔나요? 장지만님?
얍.
어, 진짜 대단하시네, 진짜. <laughs> 저 앞에 쓸어버리고 갑시다.
오,
어?
네. 좀만, 거, 거기 앞에서 이제 좀만 싸우면은, 그거 나와요.
네. 뭐요?
축복.
아, 예. 오, 왜 마법 쓰네?
전투기술?
와, 마법을 쓰네? 어, 침입!
아, 뭐 오자마자 침입이야. 자.